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21년 4월 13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는 전일 대비 1.71% 상승한 35,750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내려가던 기울기가 좀 멈춰지는 하방 경직이 이루어지고 있으면서요, 자리를 살살 만들려 하고 있지 않나라고 보여지는데요. 구태여 좀 비교를 하자면 이 당시 10월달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당시 때도 1차락, 2차락이 나왔고요. 이번에도 1차락 그리고 2차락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하방 경직이 걸려줬어요. 그래서 지금 이 당시 수급이랑 요 당시 수급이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누워주는, 지금도 전반적으로 좀 누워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구태여 비교를 하자면 이 당시 때는 좀 더 탄력이 좀 더 컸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탄력이 딱 캔들 자체의 크기만 보셔도 좀 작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탄력은 이 당시 때보다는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뭐 잘 아시겠지만 아직 엘비는 기대감은 크지만 이렇다 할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죠. 그게 이제 내부적인 불확실성일 수도 있고요. 외부적인 불확실성일 수도 있고요. 여하튼 이 두 가지 불확실성이 해결되고 있지 않아서 이렇게 현재 소강 상태를 보여주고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어찌되었던 이런 불확실성을 좀 해결해 줘야 해 보이는데요. 어떤 돌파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뭐 바라는 거는 지금 넥사가 가장 핫하긴 합니다. 보시면 엘비 관련주 중에서는 가장 뜨거운데요. 넥사가 주가로만 좀 보시면요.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나노젠의 나노코박스의 백신 출시 임박이겠죠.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건데요. 예측치이긴 하지만 4월 말 5월 초 이제 조만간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이 13일이니까 이상 결과가 나온 이후에 곧장 상업화를 하겠죠. 긴급 승인 베트남에선 그렇게 나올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후 3상 돌입인데요. 잘 아시다시피 나노코박스는 중화항체 생성률이 4배에서 최대 20배까지 됩니다. 그래서 변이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는 3.5배에서 약 10배의 중화항체가 필요한데요. 나노코박스는 지금까지는 충분히 변이 바이러스도 무력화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건 제가 며칠 전에 나온 뉴스를 스크랩한 건데요. 보시면 감염병 전문가 중 66.2%가 현재 개발된 백신들이 1년 이내 효과가 없어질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다. 그 이유로는 백신 접종이 일부 국가에서만 이루어지고 있고, 두 번째는 변이 바이러스가 이렇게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1년 내 무용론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보셨다시피 나노코박스는 중화항체 생성률이 상당히 높은 편이죠. 현재 나오고 있는 백신보다.
그래서 만약 임상 결과가 좋다면 나노코박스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몇 차례 보여드렸지만요, LG랑도 이미 작년 말부터 백신 관련 MOU를 체결을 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미 LG랑 좀 이렇게 진행사항이 좀 진행이 되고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실 최근 미국 시장은 상당히 좋았죠. 근데 우리나라 시장은 그만큼 따라가 주지 못했어요. 미국 시장은 계속해서 신고가로 가는데, 물론 이제 어제 오늘 우리나라 시장도 좋긴 좋았다만 그 전에는 우리나라 시장이 미국을 좀 따라가 주지 못했습니다. 디커플링이 일어났었죠. 그 이유는 백신이 가장 컸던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백신 보유국이다 보니까 경기 회복 기대감이 큰 반면에 우리나라는 뭐 잘 아시다시피 지금 백신 수급에 문제가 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을 보셔도 오늘도 언택트 관련주들이 좀 좋았어요. 언택트 관련주들, 그리고 최근에 진단 키트 관련주의 매기가 들어왔는데, 결론은 이 코로나를 없애려면 집단 면역이 생겨야 되는데 거기에 가장 핵심인 백신의 문제가 있다는 게 현재 우리나라의 문제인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어떻게든 백신에 집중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 와중에 나노코박스의 우수한 임상 결과가 있고 이미 생산시설 갖춘 공장도 있고 또 현재 백신 무용론이 나오고 있는데, 변이 바이러스까지 잡는다고 하면 그리고 또 게다가 가격도 저렴하면, 그렇지 않아도 우리나라 정부는 좀 급한데 충분히 관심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면 HBS 시스템 그 중심에 있는 엘비에 대해 더 관심이 갈 걸로 보여지는데요. 물론 예측치이긴 합니다. 이렇게까지 제가 얘기 드린 이유는 이렇게라도 어떻게 엘비가 돌파구를 좀 찾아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돌파구라고 하면 지금 당장 필요한 거잖아요. 지금 당장 가장 절실히 필요한 거인데, 엘비는 잘 아시다시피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모든 항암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래 성장력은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지요. 근데 지금 당장 눈앞에 숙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오늘 저도 이렇게 돌파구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내용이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주주연대 텔레그램에서 매우 자세하게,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 백신 개발 중인 기업까지 이렇게 같이 분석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속도전으로 봐도 그렇고 내용으로 봐도 그렇고 나노코박스가 좀 앞선다라는 내용인데, 여기 면밀하게 좀 얘기를 해줬으니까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쨌든 하나씩 숙제를 잘 풀어나가서 제 가치를 스스로 증명할 수 있는 엘비가 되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방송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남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